와우. 봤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 기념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악어가 있다고?
어.
악어 온천에 왔습니다.
먹이다 먹이.
야, 이거 되게 크다. 이만한 게 있다는 거잖아.
악어예요? 진짜요?
살아있어?
어.
어. 나가보자.
안 움직이잖아.
직접 나가서 봅시다. 악어가 어디. 아, 여기 있다. 어디 갔어? 배가 안 고프네.
오호.
There's one that's chicken.
It's got a chicken there.
악어. 악어 저기 있어.
짜서 나오는 거잖아. 그치?
관에서 나오는데?
어?
관에서?
관에서? 어디 끌고 올라오는 거잖아.
그치, 그치. 쟤 낮잠 자는 거야?
오빠 기다렸나 봐.
악어가 자고 있어.
얘 죽은 거지? 왜 죽었어요, 근데? 살아있는 거야?
물어봐.
얘야.
절로 가면 더 가깝지 않아?
어.
얘 눈을 뜨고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살았어 얘기한 거잖아.
뭐 하지 말래?
기대지 말라는 거 같은데?
와. 핸드폰 조심하라고. 이렇게 이 안으로 넣지 말라는 거야.
응. 살아있나 봐.
<clears throat> 그럼 눈 뜨고 있는 건가?
어, 어.
그치?
먹을 때가 안 돼서 지금 죽은 척 하는 거야.
야, 그래도 꼼짝없이 가만히 있다.
떴어.
아니, 눈은 다 떠 있는데 안 움직여.
어.
그러니까 뭐랄까, 나무 토막처럼. 어?
이 방향이 아닌가 봐.
반대로 왔어? 와.
10시에 먹이 주려고.
아니, 저기 치킨이 있는데 안 먹고 자고 있던데? 여기도 있다. 근데 애들이 생동감 있게 이렇게 움직일 시간이 아닌가 봐. 그냥 너희는 뭐냐, 가만히 있네.
귀여운데 나는?
그치, 내 말이 저 말이지. 꼼짝 달싹.
꼼짝.
야, 근데 우리 악어 온천, 이 물이 따뜻해서 그런가? 물이 따뜻해가지고 자나? 그거 있잖아. 물 따뜻하면
게으른 건가?
움직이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
숨을 쉬어. 봐봐. 움직인다, 쟤 움직인다. 오.
움직였다. 잠수했어?
어.
손 넣지 말래요.
그치?
그래.
손 때문에 지금 오고 있잖아.
네 손을 보고 왔다. 그러면 움직인 게 널 본 거야.
움직여, 움직여.
네 손을 봤다니까.
봐봐, 언니 손 봐봐요. 손 넣으면 안 된다니까. 와,
야, 여기 더 많다. 여기 봐. 떼거지 악어야.
요 앞에는 못 봤는데 진짜 많아요. 기대고 있어요.
어. 야, 이게 벗겨진 게 아니고 원래 이런 거 보다. 입 주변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지? 벗겨진.
먹이 다 어떻게 준대?
뭐 10시에 오면 먹이 주는 거 본대.
10시?
어, 10시. 오전 10시.
아, 밤 10시인 줄 알았어.
아, 오전 10시. 10시 오픈하는 시간에 먹이를 준대.
그러면 지금은 애들이 배불러가지고,
그냥 머미 같아.
어?
그냥 죽어있는 것 같아.
그렇지.
어, 헷갈리고.
야, 근데 우리가 악어 온천 왔잖아.
어.
그러면 이 악어 보러 온 거야?
어.
나는 발 담그는 줄 알았어. 냄새 좀 이상해.
뜨겁다. 응. 악어 익는 냄새 아닐까?
여기지?
응.
응.
사람들이 여기하고 여기를 해줬거든?
간다고?
아,
어, 가라고?
응.
너무 멀다.
근데 여기는 주차장이 있어.
응.
응.
여기로 갈까?
응.
그냥? 여기 위에 한번 보고 갈까?
네.
그래.
여기 하나 들어가고 그 바다 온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추천한 거였거든?
어.
근데 지금 여기야.
아, 우리가 여기 있다고?
지금 들어가려고 여기.
어. 차는 저기 세웠잖아.
어, 여기 있고.
응.
여기다가 여기만 가면 이제 끝나잖아.
그래, 그래. 뽀글뽀글 올라오나?
어.
어, 냄새. 냄새 많이 나지.
땀이 나.
야, 여기가.
100도씨래. 오.
계란 먹어, 사람들.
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저긴가 보다?
어.
이게 맞는 말이야?
인플루엔자 예방도 좋대. 아, 더워, 씨. 더 더워졌어.
이건 전 보는 거야, 뭐야? 오.
언니, 우리 여기로 가자.
이게 바다?
어? 여기. 왜? 저기도 봐야지. 네. 저쪽 가보면 한번. 너 여기 있을래? 그렇게.
뭐야?
딱 좋은가 봐.
이거 온도계야?
어, 나 이렇게 가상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대단하지 않냐?
어.
가이드 잘생겼는데?
오, 날씨 따라 바뀐대. 이거 안 해줘.
어?
이것도 보여줘. 쇼 보여줘야지, 이거. 우리한테 안 보여주는 거.
우리 늦게 왔으니까 안 보여주는 거지.
와.
아니면 기다려봐. 기다리면 또 보여주지 않을까?
오, 와.
가자.
이 정도면 되겠다. 다 안 봐도 되겠다. 그치? 대체 어떤 호객인지 알겠잖아, 그지?
그치, 그치.
응.